시험에 반발하고 있는 한양대에서도 한 교수의 발언이 논란이 됐습니다.
혜윤아, 천천히 먹어. 자, 이거 깨지면 안 되니까 잘 갖고 가요.
보직을 맡고 있는 이 교수는 온라인 시험을 요구하는 학생들과의 면담 과정에서 학생들에게
흘리지 말고 잘 갖고 가요. 아우 잘하네. 어우 잘하네.
어, 여기다 올려놔.
콜라보로 써서 낼 거냐고 말했습니다.
아우 잘하네.
아이고, 잘했어요.
부정행위를 안 하겠다는 다짐을 하란 얘긴데 결국 이 교수는 그제 학생들을 만나 사과했습니다.
어?
비대면 시험을 주장하는 거면 학생들
엄마? 어, 엄마 와서 드세요 그래야지.
있겠느냐.
엄마한테 가서 빨리.
학생 대표 한번 만나자
엄마 드세요 그래야지.
면담
<laughs> 엄마 갖고 가는 거야?
시험에서 드러난 학생들의 집단 부정행위에 이어
고맙습니다.
아이, 잘했어요.
둘러싼 교수와 갈등까지 개학마다 극심한 코로나 후유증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laughs> 어? 어, 혜윤이 먹어 이제. 어이구, 잘 먹네. 어이구, 어이구. 혜윤아, <laughs> 일어나 빨리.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지난 2016년 골육종으로 세상을 떠난 쇼트트랙 국가대표 노진규 선수와 관련해서 법원이 노 선수를 치료한 병원과 의사의 과실을 일부 인정했습니다.
일어나.
병세가 악화되고 있는데도 치료보다는 올림픽을 우선시했다는 건데요.
어, 그 냅둬 그냥. 아빠가 치울게.
보도에 신재웅 기자입니다.
거기 여기 앉아 있어 여기. 어, 거기 앉아. 어.
차세대 에이스로 꼽히며 2014년 소치올림픽의 유력한 금메달 후보로 떠올랐던 노진규 선수. 하지만 올림픽 직전인 2013년 골육종 판정을 받고 투병 2년 만인 2016년 4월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 혜윤이 먹어.
노 선수의 유족들은 빙상연맹이 추천한 병원과 담당 의사가 진단과 치료를 제대로 하지 않았다며 소송을 냈습니다. 당시 빙상연맹 측은 부인했습니다.
가족들이 상의를 해서 결정해 주면 저는 수술을 하든 운동을 하든 도와주겠습니다라고 해서, 그래서 저는 그것에 맞춰서 적극적으로 도와줬고.
혜윤아, 수박 맛있어?
하지만 법원은 4년 만에 의료진의 과실을 일부 인정하고 유족에게 4,500만 원을 지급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어, 맛있어? 엄마는 줬어? 너 수박 엄청 잘 먹는다.
암 의심 환자에게 직접 검사 권유를 안 한 의사에게 책임을 묻는 판결이었습니다.
수박이 왜 좋냐?
아, 적당히 먹으라 그래. 지금 꽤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왜 그래?
판결문을 보면 의료진은 첫 진료부터 수술의 가능성은 떨어진다면서 올림픽 금메달을 따고
저희가 다 줬어.